아,
개피야 얘. 1번 들어갔어. 나이스. 한 마리였어 얘?
한 마리인 듯?
한 마리인 듯.
자기가 들고
한 마리.
바로 살리자.
사이가라며. 사이가도
걔가 갈았지, 총을.
떡배였어.
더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시체에서 갈은 것 같은데? 나 죽인 애 맞아, 제가.
아, 얘야 얘?
같은 얘기야.
다행이다 그래도. 다행인가?
응?
살렸으면 사소해.
사소해, 한잔해.
한잔해, 한잔해.
한잔해. 우리 차가 없어서 어떡하냐 이거?
어우, 씨. 너 오늘 안 잤어? <clears throat> 아,
다시아도 바퀴 나갔나?
아까 나 시체 쪽에 안 나갔을 텐데, 그거?
아니야, 아니야. 사실 나한테 있는데?
뭐, 어, 저거? 어.
어.
그거 끌자.
나 5탄으로 바꾸고 오게. 알아가고 있어.
어, 바꾸고 와. 들어가고 있을게.
어, 어.
<clears throat>
안 잤다고? 너도 완전히 밤에 생활을 하구나. 나 진짜 바꿀까 생각 중. 안나.
어디 먹어야 되지? 상역햄? 어디 먹을까요? 어디?
응?
그러게 어디 먹냐?
먹을 데가 좀 애매한데? 여기 그냥 각하?
각하 각하? 각하 떨어져?
각하? 오케이, 각하고.
각하 떨어져?
각하 떨어지고 있습니다, 이미. 아, 햄!
디디님 안녕하세요. 지금 그냥 고민만 하고 있어. 킬레기 같은 게 새벽에 있다 보니까.
각하 떨어줄게. 각하 떨어줄게.
혼자다잉?
이게 차가 박힌 거야? 아니면 클린인 것 같기도 한데? 없다.
문 다 닫혀있는데?
응, 없음, 없음, 없음. 클린이야, 클린.
빈 거 같아. 어.
매니저?
차 들어온다.
매니저?
비행기.
모르겠다. 매니저가 필요한 건지도 모르겠고, 그, 뭐지? 달달칩 사수해라? 약간 그런
아, 3번에 차가 박혀있구나.
대회 말고는 매니저가 난 필요 있다는 생각이 딱히 안 들거든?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없어도 딱히 문제가 없지 않나. 나 쏘는데, 아야, 아야, 씨.
와, 세 마리가 나 쏘고 있는데?
파이팅! 무빙, 무빙.
도련자 새끼들.
차소리.
차 소리!
차소리 확인.
지나간다.
용량이 적어가지고. 뭐? 저번에 뽑았지. 이거랑 M4 스킨 뽑았는데,
어, 씨. 오, 개 아파.
이거 성장이야, 성장. 근데 미니를 잘 안 쓴다. 지금 같은 경우 빼고는 웬만하면 안 쓰는?
차 소리 하나 더, 이거 우리 건가?
아니야, 우리 아니야. 차 소리 우리 아니야.
아, 오케이, 확인. 지나간 것 같아. 약간 살짝 들렸다가 빠진 거라.
유토하고 붙인 거 아니야?
아, 이거 이뻐.
3,
이쁜데 잘 안 써. 크리스마스 미니? 크리스마스 미니, 아, 그거 이쁜가? 이뻤었나? 잘 모르겠다. 이거 나 배그를 복귀하고 나서 이 스킨 있길래 바로 뽑았거든.
이 자리야.
M4도 있어가지고.
확인요.
우리 팀 파밍 얼추 됐나? 싸울 정도 돼?
아, 됐어요. 아, 싸울 정도 돼요. 300인 한데, DMR이 괜춘, 괜춘. 교정 가능해요. 시체에서 먹으면 돼.
상혁님은? 상혁씨.
될 듯? 출발, 출발.
여기서 쏜다.
어떻게 쟤네 자꾸 한번 파밍 하실래요?